정말로 그만둘 거야? 조금만 더 생각해보는 게 어때? 주식이야 회사 다니면서 할 수 있는 거잖아.
회사 다니면서 버는 것보다 주식으로 버는 게 더 많은데 뭐하러 회사를 다녀?
걱정되니까 그렇지. 원래부터 주식을 하던 사람도 아니었는데 그러다 잘못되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?
잘못될 리가 없다니까 그러네. 나 혼자만 하는 게 아니라 단톡방 사람들도 같이 하는 거라서 도움되는 게 엄청 많아.
그래도 좀 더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오빠는 나 못 믿어.
못 믿는다는 게 아니라 걱정돼서 그런 거지.
내 걱정보다 오빠 걱정이나 해.
내 걱정?
내가 주식으로 돈 많이 벌게 되면 오빠 입지가 줄어들지 않겠어?
자기가 돈 벌면야 좋은 거지.
그래, 좋은 거지. 하지만 오빠가 나한테 잘해야 내가 돈 벌었을 때도 다른 남자 안 보고 오빠만 볼 거 아니야.
아영아.
꼭 그런다는 건 아니지만 오빠가 계속 막으면 나도 어쩔 수 없어. 이런 좋은 기회를 오빠 때문에 날릴 수는 없는 거잖아. 일 년이면 일억도 금방이래. 그러니까 오빠는 일 년 뒤에 내 모습만 상상해.
알았어. 자기가 그렇게 하고 싶으면 그렇게 해.
오빠, 나 오천만 원만 빌려주면 안 돼?
왜? 돈 잃어서 그래?
잃은 건 아니고 지금 물려있는 상태인데? 돈이 없으니까 다른 걸 살 수가 없어서 그래.
물려있다는 건 손해보고 있다는 거 아니야?
지금 팔면야 손해지만 이거 곧 회복될 거야. 원래 주식이라는 게 사자마자 오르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.
자기야, 그러지 말고 지금이라도 다시 취업하는 게 어때? 주식한다고 회사 그만둔 뒤로는 돈 벌었다는 말은 안 하고 있잖아.
이거 오르면 오빠 육 개월 월급보다 많아.
그거야 올라야 가능한 이야기잖아.
오빠는 내가 돈 잃었으면 좋겠어?
그런 말이 아니라 불안해서 그래. 내 주변에도 주식한다는 사람들이 있어서 항상 돈 벌었다고 자랑했었는데 요즘은 돈 자랑하는 사람을 못 봤어.
그게 타이밍인 거야. 나도 이쯤에서 구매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데 내 돈은 이미 물려있는 상태니까 오빠한테 돈 빌려달라고 하는 거잖아.
빌려주면 언제 갚을 건데?
돈을 따야 갚지.
그게 언제일지 모르잖아. 기간이라도 알아야 내가 빌려주던가 하지.
오빠가 무슨 사채업자야? 왜 기간을 정한다고 그래? 그런 식으로 돈 빌리면 압박받아서 제대로 된 투자도 못해. 그래도 너무 걱정하지 마. 오빠한테 빌리는 돈은 내가 들은 정보가 있거든. 거기에다가 넣을 생각이라서 금방 수익 낼 거야.
알았어, 돈은 빌려줄게. 그런데 만약이라도 또 물리게 되면 그땐 미련 없이 주식 그만두고 다시 회사 생활해.
그런 말 좀 하지 말라니까.
알았어. 지금 너 계좌로 보내줄게.
바로 보내줘.
어제 보니까 표정이 많이 안 좋아 보이던데 주식이 잘 안 돼서 그러는 거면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. 자기 말대로 일반 투자자들은 시간과의 싸움에서 유리하기 때문에 버티면 언젠가는 올라간다고 하더라고.
나한테 돈 빌려줬다고 감시하는 거야?
뭘 감시라고 하냐? 표정이 안 좋아 보여서 걱정되니까 그러는 거지.
가뜩이나 스트레스 받는데 오빠까지 그러지 마.
알았어, 아무 말 안 할게.
그렇게 걱정이 되면 차라리 돈을 더 빌려주던가.
내가 돈이 어딨다고 또 돈을 빌려줘. 이미 자기한테 오천만 원 빌려줬잖아.
대출 같은 거 안 돼?
자기야, 나한테 대출까지 받으라고 하는 건 좀 아니지 않아?
안 그러면 오빠한테 돈 갚는 시기가 늦어질 것 같아서 그렇지.
상황이 많이 안 좋은 거야?
아, 몰라. 괜히 선물해가지고 돈도 안 날렸어.
다 날렸다고? 주식에 물려 있었던 거 아니야?
그거 다 손절해서 선물했지.
뭐야, 그러면 돈은 하나도 없다는 거야?
미안한데 오빠, 나 대출 받을 수 있는 거 다 해가지고 돈 구할 수 있는 데가 전혀 없거든. 그러니까 이번 한 번만 오빠가 도와줘. 나 선물 같은 거 다시는 안 할 거야. 내가 잘하는 주식으로만 할 거니까 이번처럼 돈 다 날릴 걱정은 안 해도 돼.
에휴?
오빠는 나 믿잖아. 믿어서 오천만 원도 빌려준 거 아니야? 오빠가 돈 안 빌려주면 내가 갚을 방법이 없어서 그래.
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취업하는 게 어때?
취업해서 언제 그 돈을 다 갚아. 오빠 돈하고 내가 빌린 대출까지 하면 일억이 넘어가는데 회사 다니면서 그 돈을 갚으라고? 난 그렇게 못해. 오빠도 돈 받고 싶잖아. 그러니까 오빠가 삼천만 원만 대출 좀 받아줘. 대출이 싫으면 오빠 전세금 있잖아? 그거라도 빼줘서 줘도 되고.
그러다 또 이러면.
그럴 리가 없어. 선물은 안 하겠다고 했잖아.
미안한데 대출까지 받아서 해주는 건 어려울 것 같아.
그래, 그러면 나도 어쩔 수 없어. 오빠한테 빌린 오천만 원은 언제 갚을지 나도 몰라.
그래, 당장 필요한 돈도 아니니까 갚을 수 있을 때 갚아.
정말 괜찮은 거야? 언제 갚을지 모른다는 건 못 갚을 수도 있다는 뜻이기도 해.
이런 걸로 자기하고 싸우기 싫으니까 돈 문제는 자기가 해결할 수 있을 때 그때 다시 말해.
오빠, 우리 그냥 결혼할까? 어차피 오빠도 나하고 결혼할 거잖아. 이왕 하는 거 지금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.
이런 식의 프로포즈는 상상도 못했는데 무슨 바람이 불어서 그래?
아무리 봐도 주식은 나하고 맞지 않는 것 같아서. 잃은 돈도 너무 많다 보니까 조급해져서 그런지 예전처럼 냉정하게 못하게 되더라고.
그렇겠지.
그래서 오빠하고 결혼하면서 마음 좀 다잡으려고.
다 좋긴 좋은데 돈은 얼마나 잃었는데.
잃은 거? 뭐 오빠한테 빌린 거랑 내 대출하고 친구들이랑 엄마한테도 빌려서 한 이억 정도? 아니다. 오빠 돈은 빼야 되니까 일억 오천이겠네. 걱정하지 마. 결혼하면 나도 취업할 거니까 둘이서 갚으면 금방 갚을 수 있을 거야.
잠깐만, 둘이 갚는다니?
당연히 결혼하면 같이 갚아야지. 아니면 내 월급은 전부 다 갚는 쪽으로 하고 오빠 돈으로만 생활을 하던가.
그래서 나보고 결혼하자고 한 거야?
왜 그래? 나하고 결혼하는 건데 지금 계산하는 거야?
내 입장에서 생각해봐. 나는 받아야 할 돈도 아무 말 안 하고 있는데 그건 줄 생각도 안 하고 자기가 사고친 돈은 나보고 같이 갚자는데 내가 좋아해야 하는 거야?
너무한다. 내가 오빠한테 그 정도도 안 돼?
이런 식은 아니지.
그런 거면 애초에 나하고 결혼할 생각도 없었다는 거네.
누가 안 한다고 했어? 자기가 돈을 다 갚으면 할 생각이었어. 하지만 자기가 지금 사고친 걸 봐. 그건 수습은 하고 진행해야 할 거 아니야?
왜 이렇게 쪼잔해? 이십억도 아니고 고작 일억 오천인데 그걸 갚아주는 게 그렇게 배 아파?
이런 모습은 생각도 못했는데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니까 이상하네. 원래 이게 네 진정한 본 모습이야?
뭐라는 거야?
내가 하지 말라고 했을 때도 자기가 할 수 있다고 했고 내가 돈 빌려준다고 했을 때도 자신 있게 갚을 수 있다고 해서 자기만 믿고 나는 기다리고 지원도 해줬어. 그런데 모두 다 망쳤으면 최소한 사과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니야?
내가 왜 사과를 해야 하는 건데? 오빠한테 죄 지은 거라곤 돈 빌린 거 못 갚은 것밖에 없어. 그런데 부부가 되면 그 정도는 해결해 줄 수 있는 거잖아.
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면 내가 결혼 못하지.
와, 진짜 나쁜 남자다. 어떻게 내가 돈 한 푼 없고 빚쟁이라는 이유로 이렇게 버릴 생각을 해.
너한테 뭔 말을 더 하겠냐? 그래, 나쁜 남자라고 하니까 이 컨셉 계속 유지할게. 너한테 빌려준 돈 받아야겠으니까 어떻게든 갚는 게 좋을 거야.
오빠.
어차피 욕먹을고 돈은 받아야지.
알았어. 내가 돈은 갚을 테니까 기간만 넉넉하게 줘.
이 정도 했으면 너한테 해줄 만큼 해준 것 같다. 더 이상은 못 기다리니까 그런 줄 알아.
엄마가 알면 난리나. 가뜩이나 엄마도 돈 언제 줄 거냐고 하는데 오빠까지 그러면 나 정말 갈 데가 없어.
그거야 네 사정이지. 나는 나쁜 남자고 너는 착한 여자잖아. 착한 사람이 해결하는 게 맞지 않아?
오빠.
내용 증명 보낼 거야. 그리고 반응 없으면 변호사 선임해서라도 그 돈 어떻게든 이자까지 다 받을 거니까 알아서 해.
오빠, 제발 기회를 줘.
더 이상의 기회는 없어.
오빠.